자, 일봉상 타점 좋죠. 일봉상 지금 전고를 다 뚫고 있는 모양새를 만들고 있고, 추세 유지가 되면은, 자, 이놈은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사도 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제 갓 3, 4로 올려놔. 아, 지금 때려버렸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삼각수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번 장대 양봉이 쭉 나와주지 않겠나 하는 타이밍이고요. 자, 딱 여기가 딱 손절 라인이죠. 그냥 이놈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여기서 흔들다가 내일 일봉상에 빡 뚫어낼 수가 있죠. 장막판에 빡 뚫어주면은 좋고요. 지금 4분 남았네요. 4분. 여기까지 내려와도 돼요. 여기까지 내려와도 돼. 자, 말씀드렸다시피 장막판에 급등했다가 급락시켜 놓으면 더 좋다. 자리 아주 양호합니다. 일봉상 타점 아주 좋고요. 분봉상은 살짝 밀어놨는데 일봉상 아주 좋습니다. 그냥 놔두시면 되겠고요. 오씨, 올라가네. 뚫어버려? 뚫어버렸죠? N자형으로 크게 갈 수 있습니다. 좋고요. 주모띠 좋았습니다. 3% 뛰어났다. 자, 이놈 뚫어 올리면 매수합니다. N자 만들어 놓고 저항대를 다 뚫고 시작했죠? 한번 슈팅 충분히 때릴 수 있는 구간이지 않나 보여지고요. 마찬가지 윗꼬리 달고 있죠?
자, 이놈은 지금 다시 말아 올리고 있죠. 매수까지 안 줬는데 윗꼬리 치면은 매수하세요. 자, 매수가 주고 올라가고 있죠. 아주 크게 열려 있습니다. 이놈도 양음양만 나와준다면은 이제 시작자리입니다. 자, 이놈 좋죠. 지금 이놈도 지금 저점에서 치고 올리고 있고요. 자, 이놈도 마찬가지 지금, 자, 이 라인이 박스권이죠. 근데 상방으로 잡아놨어요, 얘는. 그럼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죠. 자, 전고까지 깨고 갑니다. 그러면 다음 VR을 보시면은 5% 정도 남았고요. 역시 마찬가지 이런 패턴은 뭐 전형적인 R자형 패턴이죠. R자형 패턴. 그래서 올려놨다가 우행보하다가 떨어지지도 않고 우행보하다가 위로 뚫으면은 이제 매수가죠. 자, 겁나 싸우고 있고요. 저기를 최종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하겠습니다. 자, 자리들은 아주 좋은데 힘이 막 강한 장이 아니다. 그리고 지금 제약주 쪽으로 수급이 좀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바로 가능하죠? 한호가 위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앞에 전고 위로. 자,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 위로 쳐주면은 이 가격대에 매수합니다. 자, 이놈도 쳐주려고 하고 있죠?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은 매수를 하자. 저런 자리에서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일봉상 더 열려있나 다 나온 자리인가 이런 걸 보면 돼요. 근데 지금 이 놈이랑 이 놈은 분명히 더 날 수 있다 보여지는 지금 일봉 차트다. 자, 이런 자리에서 잡으면 이제 라인을 어떻게 잡냐. 지금 변곡이 어디서 일어났어요? 양봉이 쭉쭉쭉 나오다가 여기를 음봉 딱 박아놓고 다시 올리고 있죠. 여기서 변곡이 일어났다. 한번 지켜보세요. 이놈은 아주 크게 갈 수 있는 지금 자리에 있다. 그러면은 지금 때리면은 야, 상한가 이상이네. 이거는 양봉 기준에서 딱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손절 3%.